안녕하십니까. 고려대 윤철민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나라에서 시행했던 ranibizumab과 그의 biosimilar CKD-701을 대상으로 efficacy와 safety를 비교했던 3상 연구 결과 중 PCV sub-analysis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anti-VEGF가 wet AMD 치료에 도입됨으로써 그 치료 방법이나 성적에 굉장히 큰 변화가 있어 왔습니다. 2006년에 미국에서 ranibizumab이 FDA 승인을 받고 이후에 계속 사용되었고, 이것이 특허가 만료됨에 따라 여러 회사들에서 ranibizumab의 biosimilar들을 개발하였습니다. 그 결과들을 보면 efficacy와 safety 면에서 이제 comparable 하기 때문에 이제 많은 약제들이 승인을 받고 이제 사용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들을 보면 대개는 우리나라에서 더 흔한 이러한 PCV 타입에서는 sub-analysis 결과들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희는 우리나라에서 시행했던 CKD-701 3상 연구와 관련하여서 그 PCV subgroup에 대해서 visual과 anatomical outcome에 대해서 비교 분석해보자 했습니다. 이번 연구는 Randomized Double Blind Multicenter Phase 3 Clinical Trial로 neovascular AMD 환자들을 대상으로 reference ranibizumab과 biosimilar CKD-701의 efficacy, safety, immunogenicity, pharmacokinetic property를 비교하고자 한 연구였습니다. 50세 이상의 12 disc area 미만의 lesion size를 갖는 wet AMD treatment naive 환자들을 대상으로 하였고요. BCVA는 24에서 78 letter score에 해당하는 환자들이 enroll되었습니다. CKD-701과 ranibizumab의 1대1의 비율로 randomization 되었고, PCV 환자들은 진단을 바탕으로 stratified randomization이 시행되었습니다. 이번 연구에서는 PCV 환자 중에 PP set 그리고 3 monthly loading injection을 최소한 끝낸 환자들을 대상으로 분석을 하였고요. Visual outcome과 anatomical outcome, central retinal thickness, PED의 볼륨과 height를 1, 3, 6, 12개월째 분석하였습니다. 대상자들은 로딩 치료 이후에는 retreatment를 PRN으로 시행받았습니다. 아래와 같은 기준에 의해서 최고 BCVA에 의해서 5 letter 이상 시력이 감소했거나 subretinal intraretinal fluid hemorrhage가 존재하는 경우, 새로운 MMV가 발생하거나 이전 최저 CRT에 비해 50마이크로 이상 CRT가 증가했을 때는 retreatment의 기준에 해당하였습니다. PED는 이제 segmentation을 규정을 하여서 이제 6x6 ETDS area 안에서 볼륨을 계산하였고, PED의 높이는 6x6 area 안에서 가장 높은 높이를 측정을 하였습니다.
결과 보시겠습니다. 총 73명의 환자가 enroll되었고 CKD 701군의 36명, ranibizumab군의 37안이 등록이 되었습니다. 나이, 성별, 초기 최대 교정 시력, 중심 망막 두께, total lesion size, CNV percentage, 그리고 PED volume, height, 그리고 fluid type과 1년간의 주사 횟수는 두 군간 유의한 차이를 보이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시력의 경우 두 군 모두에서 주사 첫 번째 주사를 맞고 한 달 뒤 그리고 loading injection 후에 각각 모두 호전되는 양상을 보였고 CRT 역시 주사 맞고 한 달 뒤 그리고 loading injection 후에 각각 CRT가 두 군 모두에서 감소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PED 볼륨은 주사를 한 번 하고 나서 많이 감소하였는데 그 뒤로는 통계적으로 유의한 변화는 보이지 않았고요. PED 높이 같은 경우는 CKD 군에서는 주사 한 달 뒤 그리고 loading injection 후에 각각 감소를 하였고 ranibizumab 군에서는 주사 후 한 달 뒤에 감소하는 양상을 보였습니다. 5 letter, 10 letter, 15 letter 이상의 시력을 얻는 경우 혹은 잃는 경우를 두 군간 비교하였을 때도 두 군간의 유의한 차이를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각 시점별 두 군간 변화량의 차이를 보았을 때도 CKD701과 ranibizumab 군은 첫 번째 주사를 하고 한 달 뒤에 CRT 변화, PED 볼륨, PED height의 변화는 두 군간 유의한 차이는 없었습니다. 3 loading injection 이후에도 이 세 가지 파라미터는 두 군간 변화량의 차이는 없었고 이는 6개월과 12개월에도 유사한 소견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방문 때 최종 시력 결과와 연관된 factor들을 찾아보면 초기 시력이 좋은 경우가 최종 시력도 좋았었고 total lesion size가 크면 최종 시력이 별로 안 좋았고 초기 intraretinal fluid는 이게 p-value가 0.086으로 조금 애매한 수치를 보였습니다. Final visit에 IRF가 있는 것은 최종 시력이 안 좋은 것과 연관이 있었고 intraocular agent로 무엇을 사용했는지는 최종 시력에 영향을 주는 factor는 아니었습니다. Multivariate를 돌려보면 결국은 최종 시력은 처음에 시력이 좋았던 군 그리고 마지막에 intraretinal fluid가 없는 것이 더 최종 시력이 좋게 나타났습니다. 결론입니다. Neovascular AMD 환자를 대상으로 biosimilar CKD701과 ranibizumab 치료 데이터를 분석하였을 때 시력 변화, retina thickness 변화, PED 볼륨과 height의 변화는 두 군간 통계적으로 유의한 차이를 보이고 있지 않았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